우리가 만남 속에서 뭐 날씨 이야기도 합니다. 근데 또 자주 하는 것이 아, 너 살 빠졌다. 아, 그래서 어, 그래? 정말? 이러면서 이제 기뻐하고, 또 어떤 경우에는 어, 조금 후덕해졌다, <laughs> 조금 살쪘다, 이제 이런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건강에 대해서도 많이 이야기하고 또 체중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좀 날씬하게 어, 체중을 좀 감량하려는 노력을 많이 합니다. 운동도 하고 또 다이어트도 합니다. 근데 사실 체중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근육을 키우는 겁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있어야 삶을 지탱할 수 있고 또 활력이 납니다. 특별히 어르신들이 또 넘어져서 어, 좀 이 고관절이라고 하죠. 저 이 하체 쪽에 이 관절이 좀 다치면 조금 그 근육을 상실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누워 계시니까. 그래서 건강이 좀 더 어렵죠. 그래서 나이 들수록 근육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 어, 혹시 아, 나는 운동하는 게 있습니다. 어, 호흡하는 게 운동입니다. 아, 그런 분들은 회개하셔야 돼요. <laughs> 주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어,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 특별히 이제 근력 운동을 하셔야 되고요. 근데 영적으로 좀 적용하면 좋겠습니다. 어, 영적으로도 좀 근육을 키워야 합니다. 예. 그래서 사람들이 그 운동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자주 쓰는 용어가 있습니다. 벌크업이라는 단어입니다. 벌크업이라는 게 몸이 커지는 거예요. 살이 쪄서? 아니죠. 근육을 키워서 몸을 키우는 것. 그것을 이제 벌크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보통은 이제 날씬한 것만 이렇게 보통 집착하는데, 더 중요한 것은 사실은 몸을 좀 키워가면서 근육이 자리 잡으면 더 날씬해집니다. 지방은 빠지고 근육이 잡히면 더 날씬하고 더 힘이 있고 활력이 있습니다. 영적으로도 우리가 bulk up을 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운동도 하시고 또 충분히 단백질도 섭취해야 됩니다. 제 아들이 어느 날 그러더라고요. 아빠, 우리 월마트 가서 이 프로틴, 단백질 음료 좀 사자고. 어, 본인 절반 내겠다고. 어, 엄청나게 <laughs> 어, 투자하는 거죠. 근데 우리가 말씀 속에서 이 마음이 bulk up, 커져야 됩니다. 마음의 근육이 자리 잡고 사랑할 수 있는 마음, 그게 근육이죠. 사람들을 품고 환대하고 영접하고 사랑으로 섬길 수 있는 마음, 그것이 우리 마음의 근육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열 명의 나병 환자를 치유하신 예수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안에 마음의 근육이 크게 커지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세 가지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근데 그 앞에 자만 따가지고 어, big, 크다. 빅맥 할 때 big. 첫 번째 B는 better. 두 번째 I는 어, identification, 예수님의 신분. 그리고 세 번째 G는 Good Samaritan, 선한 사마리안. 그래서 big이라는 말씀을 같이 나누겠습니다. 우리 마음의 근육이 커지는 거죠. 첫 번째 B, better입니다. better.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더 좋은 것을 선물하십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하나님은 더 좋은 것을 선물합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이 예수님을 알게 됩니다. 예수님이 오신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멀리서 외칩니다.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근데 나병 환자들이 요구한 것은 음식이나 옷이나 생필품을 요구한 거예요. 왜냐하면 나병 환자들은 직업을 갖지도 못하고 또 어떤 공동체에 속해서 살지도 못합니다. 축출되죠. 밖으로 쫓겨납니다. 전염병이 있기 때문에. 전염의 가능성 때문에 공동체에 같이 살지 못하는 거죠. 그들이 나병 환자 열 명이 요구했던 것은 치유가 아니었어요. 그들이 요구한 것은 먹을 것을 좀 달라고. 예수님에게 먹을 것을 좀 달라고, 그리고 입을 옷을 좀 달라고 요청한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더 좋은 것, 치유를 허락하셨습니다. 나병 환자들이 공동체에 못 들어가는 그 이유가 나병 때문이니까, 나병을 치유하면 공동체에 들어갈 수 있고 일도 할 수 있고 예배도 참석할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이 절 십사 절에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보에 있습니다. 시작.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열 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아멘. 나병 환자 열 명은 전염병에 걸려있기 때문에 멀리 서서 예수님의 행렬을 맞이합니다. 그리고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음식과 옷을 구걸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에게 치유를 허락하십니다. 근데 그 치유가 현장에서 일어난 게 아니었어요. 제사장들을 만나라. 그들에게 너희의 환부를 보여주어라.
왜 제사장들에게 보냈을까요? 그 당시에는 제사장들이 의사 역할을 하는 거예요. 특별히 이 나병, 피부병에 대해서는 제사장들이 완치되었다, 그렇지 않다를 판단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열 명을 제사장들에게 보내고 있습니다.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이 가다가, 길을 가다가 깨끗함을 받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기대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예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치유해 주십시오. 긍휼을 베풀어 주십시오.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소망하는 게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가끔 나에게 좋은 것이 뭐, 무엇인지 잘 몰라요. 물론 우리가 생각하는 최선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더 좋은 것들을 여러분에게 예비하시고 채워주시는 줄 믿습니다. 어, 어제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어제 이제 토요일이었죠. 그 아침에 제 따님께서 예, 계란에다가 이제 밥을 내서 제 아내를 섬겼습니다. 참 기특하죠. 이제 열 살밖에 안 됐는데. 그리고 또 점심 때는 제가 이제 운동하고 와서 오면서 이제 전화를 했습니다. 배가 고프다고. 그랬더니 아내가 아우, 뭘 좀 만들어야겠죠. 그 통화를 듣고 제 아들 하늘이가 아, 음식을 만들겠다고. 그래서 계란과 또 뭐였죠? 아, 베이컨. 예, 계란과 베이컨을 다 열심히 구워가지고 또 베이컨도 이렇게 양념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살 때 제 아드님이 그 파시는 분한테 주문을 한 거예요. 여기다 양념을 이것 좀 넣어달라. 그래서 베이컨하고 계란 또 샐러드해서 또 점심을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래서 야, 제가 싱글 때 또 결혼하고 아직 아이가 없을 때는 뭐 아이에 대해서 어떤 아이가 나올까 그런 또 기대함이 있죠. 근데 낳고 키워보니까 물론 말썽 부릴 때도 있죠. 어, 속썩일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또 이렇게 한 번씩 저희 부모의 마음을 기쁘게 합니다. 유쾌하게 하고 또 어제 저희 딸이 이제 한국 드라마를 보면서 그게 이제 노래가 나오니까 같이 따라 부르면서 막 춤을 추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어, 재롱잔치를 하-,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아들, 딸을 이렇게 보면서 아, 제가 싱글 때 또는 결혼해서 자녀에 대해서 기대했던 것보다 하나님이 더 좋은 자녀를 주셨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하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저희가 작년에 오월 달에 어, 원래 있던 교회, 미국 교회에서 어, 공간을 비워달라. 그래서 저희가 어, 눈물을 흘리며 이제 그곳을 떠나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할 수 있는 조그만 공간이라도 있으면 좋겠다. 그런데 지금 저희가 앉아서 예배 드리는 곳은 본당이고 훨씬 넓습니다.
할렐루야.
예.
아멘.
저희가 작, 어, 작년에 앉아서 예배 드렸던 곳은 맥시멈이 한 서른 명? 서른 명 정도 앉으면 꽉 찹니다. 그곳에서 예배하고 그곳에서 테이블 깔고 밥 먹고 또 밥 먹고 나서는 또 테이블 다 치우고 또 청소하고 그런 곳, 공간이었죠. 근데 지금 여기 공간은, 예배당은 맥시멈이 백칠십오 명이에요. 거의 여섯 배 정도 <laughs> 스페이스가 확장됐죠. 그리고 예배를 여기서 잘 드리고 또 식사할 수 있는 친교실, fellowship hall이 또 예비되어 있습니다. 우리 삶에 우리가 기대하는 것보다 하나님은 더 크게 채우시고 더 좋은 것을, the best, 가장 좋은 것들을 여러분의 삶에 예비하신 줄로 믿기를 축원합니다. 자녀의 직장이나 또 자녀가 가정을 이루는 일들, 자녀가 경건한 믿음의 자녀를 양육하는 것들 생각하면 좀 걱정이 되고 또 두려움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되심을 여러분의 삶에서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자녀의 삶에도 또 우리의 미래 속에서도 하나님이 더 좋은 것을 주시는 줄 믿기를 축원합니다. 첫 번째 메시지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better, best, 더 좋은 것, 또 최상의 것을 예비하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두 번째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나병 환자를 치유하시면서 당신께서 메시아 되심, 구세주가 되심을 보여주십니다. 아이덴티티, 예수님의 메시아됨의 아이덴티티가 드러납니다. 잠깐 나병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나병은 하나님의 저주로 여겨졌습니다. 특별히 한 개인의 죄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는 벌로서, 천벌로서 이 나병을 이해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나병 환자는 서러운 거죠. 몸도 아프고 또 공간적으로 공동체에서 떨어져야 되고 가족으로부터 떨어져야 되고 그리고 예배 가운데 나아가는데도 제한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제 부정하다. 그래서 길거리에 가서도 사람들이 가까이 오지 못하도록 부정하다, 부정하다라고 외쳤습니다. 그래서 아, 저기에 나병 환자가 있구나. 가까이 가면 안 되겠구나.
그 나병 환자의 마음속에 여러 가지 생각이 들 겁니다. 하나님께 벌을 받았다. 그리고 공동체로 분리되어서 외롭다. 그리고 사람들을 사이, 어, 길거리에 나갈 때마다 부정하다, 부정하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나병 환자만큼 불쌍한 인생이 없어요. 예. 보통 다른 병은 아파도 가족의 돌봄을 받을 수 있지만 나병 환자는 가족으로부터도 분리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나병 환자의 치유가 있습니다. 근데 두 번밖에 안 나와요. 누굴까요? 모세의 sister, 예, 미리암입니다. 미리암과 있고 그 다음에 나아만 장군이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 미리암과 나아만밖에 등장하지 않아요. 나병을 치유받은. 그러니까 아주 특별한 케이스고 특별한 사례입니다. 근데 신약 성경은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만 보면 예수님께서 한 번에 열 명을 치유하십니다. 구약 성경에 두 번 치유 사건이 나오는데 오늘 한 본문에서 예수님은 열 명이나 되는 나병 환자를 치유하십니다. 이 나병 환자의 치유를 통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확인하게 됩니다. 그 본문을 예수님의 그 나병 환자를 치유하심이 메시아 되신다는 것과 연결되는 그 본문이 누가복음 칠 장에 등장합니다. 그 칠 장에서 세례 요한이 제자들을 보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가 기대, 기다려왔던 예, 어, 메시아인가 확인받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와서 요한의 제자들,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당신이 바로 메시아입니까? 우리가 기다리던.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응답하시고 대답하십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설명하시는 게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증거된다. 그리고 각종 질병에 눌린 자들이 치유를 받는다. 그리고 나병 환자들이 치유를 받는다. 바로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일 절의 말씀, 그 메시아의 오심에 대한 말씀의 성취로서 예수님이 응답하십니다. 누가복음 칠 장 이십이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아멘.
예수님께서 설명해 주십니다. 당신은 메시아, 하나님의 아들이고 구원자가 되심을 설명하십니다. 어떻게 해요? 나병 환자를 치유하시면서. 오늘 본문에서 열 명의 나병 환자를 치유하시면서 예수님이 메시아 되시고 구세주가 되심을 입증해 보여주십니다. 이 치유의 현장에서 예수님이 누군지가 발견됩니다. 우리 삶에 적용해 봅니다. 우리 삶에 나병 같은 불치병처럼 연약함들이 있습니다. 그 연약함들을 주님 앞에 내어드리고 주님께서 만지시고 치유해 가시는 과정, 그 치유의 과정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드러냅니다. 그래서 나에게 나병 같은 불치병이 있고 아파하고 때로는 사람들로부터 분리되기도 하고 때로는 열등감이나 좌절감에 갇힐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나병 같은 아픔들을 그리스도 앞에 내어드리면 그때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납니다. 우리 인생이 가장 행복한 것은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는 겁니다. 사람 안에 불안 장애가 있는 분들이 좀 있습니다. 그 자신 안에 있는 불안 때문에 삶에 도전을 못하고 용기를 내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게 나병같이 그 사람에게 있는 거죠. 어떤 사람은 강박관념이 있습니다. 집착하는 또 증상도 있고요. 그래서 끊임없이 손을 씻어야 하는 분도 계십니다. 또 끊임없이 염려가 생겨서 가스를 잠그고 왔나? 수돗물을 끄고 왔나? 그런 또 염려가 또 우리 가운데 자리 잡을 때도 있습니다. 사람마다 나병처럼 불치병처럼 정말 우리 능력으로는 감당이 안 되는 연약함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연약함들을 예수 그리스도 앞에 가지고 나갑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치유하십니다. 그리고 그 연약함들을 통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되심이 드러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나병 같은 어려움이 연약함으로 머물지 않고 치유를 받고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는 기회가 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Big, B I G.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 better, 더 좋은 것을 주십니다. 두 번째는 identification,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나병을 치유하시면서 드러내십니다. 세 번째는 Good Samaritan, 선한 사마리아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치유하시면서 우리를 선한 사마리아인으로 파송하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열 명을 치유하셨고 그 치유의 역사는 나병 환자들이 제사장에게 가다가 치유를 받습니다. 아마 서로 확인하면서 어? 이 나병은 이제 몸이 피부가 아주 이렇게 노화가 빨리 진행되고 또 코나 손가락이나 이런 부분이 아주 흉측하게 변합니다. 근데 열 명이 서로 이제 대화하다가 길 도중에 확인하게 된 거죠. 어? 너 얼굴이 왜 이렇게 변했어? 어? 너 이십 대로 변했네? 어? 코가 다시 제자리에 잡혔네? 하면서 이제 서로 확인해 주면서 치유를 확인합니다. 그리고 그 열 명 중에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이 같이 있습니다. 마치 한국 사람과 일본 사람이 같이 있는 것처럼 어, 서로 원수 관계입니다. 평상시에는 어울리지 않는 원수 관계죠. 그러나 질병 때문에, 동병상련이라고 그러죠. 같은 질병 때문에 같이 어울렸던 겁니다. 그러다가 치유받고 나서 사마리아인은 아, 나는 예수님께 돌아가야겠다. 감사를 표해야겠다. 근데 나머지 아홉 명은 그냥 갑니다, 길을. 그래서 사마리아인이 예수님께 와서 감사를 표현, 표현합니다. 큰 목소리로. 큰 목소리로.
Jesus Christ.
나병 환자들의 특징은 목소리가 커요. 왜요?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가까이 올 수 없잖아요. 공동체에 축출됐고 그들이 생존을 위해서는 가족들이 뭐 음식이나 옷을 갖다 놓고 멀리 이제 물러가면 그것을 받거나 또는 그것도 어려우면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외쳐야 하는 거예요. 근데 가까이 갈 수는 없잖아요. 구걸을 해야 되는데 가까이 갈 수 없어요. 그래서 항상 외치는 말이 뭐예요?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멀리서 외치는 거예요. 그 크게 외쳤던 외침이 이제 예수님 앞에서 큰 목소리로 감사와 찬양으로 바뀝니다.
He to Jesus
여러분의 큰 목소리가, 하나님께 부르짖던 목소리가 복음을 증거하는 큰 목소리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열 명의 사마리아인, 아, 열 명의 나병 환자 중에 유대인도 있고 사마리아인이 있습니다. 근데 사마리아인만 돌아와서 예수님께 감사를 표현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엄청난 칭찬을 그 사마리아인에게 해주십니다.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이 칭찬을 받은 사마리아인이 이제 가서, 가서 어떤 삶을 살아갈까 질문이 생깁니다. 저는 그러면서 누가복음 십 장에 나오는 선한 사마리아인과 연결하고 싶습니다. 나병 환자였다가 이 사마리아인이 치유를 받습니다. 돌아와서 예수님께 감사를 표현합니다. 예수님이 칭찬하십니다. 그리고 파송하십니다. 그리고 선한 사마리아인이 돼서 강도 만난 자를, 강도 만난 자 어떤 사람입니까? 유대인, 원수를 치유합니다.
And his
선한 사마리아인이 돼서 하나님의 긍휼을 덧입었기 때문에 원수 관계를 극복하고 강도 만난 유대인을 사마리아인이 치유를 합니다. 그래서 나병 환자였다가 이 사마리아인은 치유를 받고 파송을 받고 선한 사마리아인으로 거듭나게 됩니다. 같이 누가복음 십 장의 삼십삼 절 삼십사 절에 선한 사마리아인의 일부 본문을 읽겠습니다. 시작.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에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강도 만난 유대인이 있습니다. 제사장은 그냥 못 본 채 지나갑니다. 레위인도 그냥 못 본 채 지나갑니다. 그러나 이 사마리아인은 강도 만난 유대인을 보면서 불쌍히 여깁니다. 왜요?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 예수 그리스도의 불쌍히 여기는 그 자비하심을 체험했고 치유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사랑받은 자가 사랑할 줄 압니다. 하나님의 긍휼을 덧입었던 이 사마리아인이 나병이 치유되고 선한 사마리아인으로 거듭납니다. 그리고 원수 관계인 유대인을 치유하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가득합니다.
이 선한 사마리아인은 자신의 재정의 많은 부분을 쏟아 붓습니다. 처음 만나는 이 유대인을, 원수를. 이 사마리아인에게는 마음의 근육이 크게 자리 잡았기 때문입니다.
Pure
원수까지도 품을 수 있는, 원수까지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이 선한 사마리아인에게 있습니다.
asking Jesus.
여러분에게도 그러한 마음의 근육이 크게 자리 잡아서 더 많은 사람들을 품고 원수까지도 품고 긍휼을 베푸는 성도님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영적으로 크고 마음이 큰 사람, 그런 성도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세 가지를 제시합니다. Big, 큰 성도가 되십시오. Be better. 우리가 구할 때, 예수님께 구할 때 더 좋은 것을 주시고 최상의 것을 주시는 그 하나님에 대해서 신뢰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I, identification. 여러분의 나병 같은 어려운 숙제가 있어요. 연약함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주님께 내어드릴 때 치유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되심이 온전히 드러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숙제와 문제는 안타까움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연약함과 숙제와 나병 같은 상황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복음의 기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G, Good Samaritan. 우리를 치유하시고 선한 사마리아인으로 파송하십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바라볼 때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여러분 안에 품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사람들을 볼 때 판단을 잘합니다. 왜냐하면 판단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어제도 제 딸이 아이스크림을 점심시간 때 먹더라고요. 밥을 먹는 게 아니고 하얀 아이스크림을 먹으면서 저를 보면서 이렇게 날카롭게 말했습니다. Don't judge me. 날 판단하지 마시오. <laughs> 저 아무 말도 안 했어요. 과거에 판단받았던 마음 때문에 <laughs> Don't judge me. 판단하지 마. 여러분에게 권면합니다. 사람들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긍휼의 마음, 십자가에 당신의 아들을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자비하심을 베푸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 내게 빚지고 <laughs> 도망간 사람일지라도 또 나와 좀 서먹한 관계가 과거가 있다 할지라도 그들을 불쌍히 여기고 사랑하고 긍휼을 베푸면 여러분의 마음의 근육이 커지고 더 많은 사람을 품고 이 영혼이 bulk up, 더 커져서 영적인 근육이 커져서 더 많은 사람을 품고 사랑하는 성도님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때 여러분은 천국의 사람으로 살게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